와, 라이엇 승리의 트린다미어 너무 좋아요. 이번에 승리의 트린다미어 갑자기 줬거든요? 크로마까지 준 것 같아요. 전 마스터였던지라 마스터까지 받았는데, 일단 기본 트린다미어는 이렇고요. 마스터, 다이아. 일단 내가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 그나마 예뻐 보이는 게 어, 실버 좀 괜찮아 보인다? 한번 기본 스킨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오, 무빙은 깔끔해. 무빙은 군더더기가 크게 없는 것 같고요. 이 칼에서 일단 끝에 좀 빛이 나는 것도 괜찮은데, 이 걸을 때 이쪽 부분으로 이런 모션이 작게 나오는 거 너무 크지도 않아가지고 그 거슬리지도 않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건 거슬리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보니까 약간 흙탕물에서 노는 것 같네. 평타도 들어볼까요?
생성되었습니다.
잠깐만, 이걸 좀 많이 좀 때려볼게요. 오, 평타 모션은 괜찮다고 느껴. 어, 회전배기도 괜찮은데? 색깔이 조화가 안 맞거나 그러진 않네. 기본 트린다미어 느낌으로 나왔으면 좀, 아, 별로다 싶었을 텐데, 오히려 사거리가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은 없지 않아 드네? 여기 칼 보시면은 여기 돌아가는 이 칼 끝에 원래 안 닿거든요. 이렇게 안 닿잖아요. 그래픽에선 보이, 닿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치? 이게 실제 사거리가 여기 있는 이 팽이 안쪽 버전이거든요. 끝에 있는 날들이 아니라. 그래서 근데 그거에 대한 큰 차이가 없다 보니까 사거리가 좀 더 길어 보이네요. 어찌 보면 단점이지만 일단 궁극기 더블유큐까지 한번 다 해볼게요. 일단 뭐 Q 찍는다고 뭐 딱히 뭐 마스터했다고 달라지는 건 없네. W도 그렇고 한번. 어, 이거 색감이 괜찮다. 승리 트린. 아니, 카에도 이게 기본인데 불구하고도 와, 너무 어색하지 않고 승리 스킨이면 너무 황금빛깔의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크게 군더더기가 없고 야만전사 트린다미어 느낌, 프렐요드 전사의 느낌을 잘 살렸고 춤이나 이런 건 크게 변화가 없다. 뭐 궁극기 한번 써볼까? 오, 뭐야. 바닥에 뭐가 생기는 게, 아, 나 궁 썼다. 이거 너무 잘 보여준다. 이건 조금 단점일지도? 원래 티가 안 나야 좋은 건데. 아, 근데 평타 모션 진짜 마음에 들어요. 평타 모션 되게 가볍고요. 그렇다고 캐릭터가 사거리가 짧아 보인다거나 되게 막 군더더기가 있어 무거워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고 되게 가볍다. 겉모습은 되게 무거울 것 같은데 이거 괜찮다. 잘 나왔는데? 이번에 트린다미어 유지, 유입하실 분들 있으면 한번 트린장로 유튜브 구독 한 번씩. 어, 되게 깔끔하다. 그냥 깔끔해요. 그냥 깔끔해요. 여러분들이 쓰신다고 하면 범용적으로 이제 추천드리는 거, 다이아 전까지 추천드리는 크로마는 다이아가 그나마 괜찮은 것 같고요. 그나마 대용책으로 크로마를 쓰고 싶다 하면은 실버를 쓸 것 같아요. 깔끔한데? 골드는 너무 자르반 칠십사 세야 뭐 트린다미어야 모르겠고요. 플래티넘이 그나마 괜찮은데, 아, 머리가 원피스에 나오는 어인 왕 같아요. <laughs> 그 아쿠아맨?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하고, 이거 에메랄드는 아우 아저씨가 수염까지 난 아저씨가 머리가 에메랄드빛이라니 좀 그렇고, 약간 이런 청발, 청백발 느낌이 좀 좋다고 느낍니다. 백발 느낌이 좋아요. 트린다미어는 원래 좀 흑발이잖아, 트린다미어가. 이것도 솔직히 마스터도 별로인 것 같아. 챌린저를 한번 보고 싶은데. 아, 금화가 괜찮다. 챌린저는 좀 별로 느낌인데 금화가 예쁜데? 아, 금화 아깝다. 금화가 진짜 예쁘다, 님들. 약간 백발 느낌에다가 붉은색 검에 붉은색이면 되게 예뻤을 것 같은데 녹서스 느낌인데 수염이, 수염까지 붉은색이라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이러면 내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트린다미어의 털까지 겨털까지 저런 색깔이지 않을까. 음, 죄송합니다. 이번에 트린다미어가 치속이 너프 먹어서 별로긴 한데 한번 써서 보여드릴게요. 일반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승리의 트린다미어 일단 다이아 크로마로 꼈고요. 일단 트린 유저분들 중에 다이아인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 가장 보편적이면서도 예쁘다고 느낀 게 다이아 크로마라고 느껴서 다이아 크로마를 한번 껴봤어요. 어, 상대가 아트록스네요. 이번엔 변경점이 치속이 초반 너프다 보니까 저는 이제 도란방패로 스타트하는 걸 좀 권장을 드리거든요. 이 치명적 속도가 초반에 약해지고 후반에 강해졌는데 이 강해지는 기점이 십삼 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라인전 끝나고 이후까지도 이 너프의 영향력을 계속 받고 있는데, 그러면 처음 일 렙부터는요 거의 사 퍼센트니까 기존 내 라인전에 삼십육 퍼센트 정도 더 약해졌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도란검 들고 이겨보려고 한다? 웬만해서 상대보다 피지컬이 뛰어나지 않은 이상 쉽지는 않아요. 상대의 패시브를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공격력도 나보다 높죠. 웃긴 게 이게 이 레벨 기점에 좀 달라집니다. 너무 할일 필요까지는 없긴 해요. 단순한 딜교환은 아마 선 이 레벨 줘야겠네. 안 좋네. 어, 뭐지? 좀, 이 말도 안 되는 전멸? 이 아트록스 같은 경우엔 초반에 그렇게 강한 챔피언은 아니어서 뭐 깔끔하게 땄는데 평타 모션 깔끔하죠? 이게 나쁘지 않다고 봐요. 방금 좀 회전배기 모션도 괜찮다고 보고요. 아무튼 상대 어, no spell이네요. 회전배기가 좀 멋있다고 느낍니다. 기환 모션이 이렇게 지금 부시라서 이렇게 있는데 이게 포탑을 부숴버리면서 집에 가는 모션 굉장히 멋있습니다. 사실 가장 큰 변경점은 기환이 아닐까. 이 칼을 끌고 다닐 때 이 나오는 이 모션도 원래 트린다미어 어느 스킨이나 있거든요. 이게 비주얼 패치 이후에 생긴 건데 칼의 색깔도 이 기본 스킨이랑 다이아에 있는 약간 이런 청롱한 느낌, 영롱한 느낌보단 청롱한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마음에 안 드네. 이런 점에 후반에 버틴다고 하면 도란방패가 괜찮기도 하죠. 이게 뭐 근데 난이바트라 솔직히 쫄리지가 않는다. 왜 저런 걸 하지? 굳이 갱홍 안 할게요. 아, 이게 죽은 거, 아, 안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어버려줬네. 어휴, 이 공속이 못 쓸 정도까진 아닌데 한 평타 한 두, 한두 대는 더 때렸을 것 같아. 어차피 킨드는 죽었을 거고 이 결과가 크게 달라지진 않았을 것 같은데 많아야 두 대, 한 대는 더 때렸겠지? 웬만해서는 저는 티아멧 아이템을 갑니다. 이제 폭풍 갈키도 안 갈 것 같고. 근데 티아멧 빌드를 간다고 해서 무조건 바로 티아멧 갈 필요는 없고요. 롱 소드를 많이 사갖고 가도 돼요. 티아멧이 안 나온다고 하면 공격력을 삼십을 챙겨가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렇게 큰 장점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엘코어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많이 빠졌죠? 이어올 겁니다. 잡았다? 어, 잠깐만. 나 못 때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공포 안 맞으려고 했는데. 아니, 방금 미니언 안 때렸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실력부터는 솔직히 할만하단 말이야? 이거 무조건 이김.
적을 처.
라인 태워놓고. 킨드도 뛰어와가지고 너무 좋다. 없네요. 어디서 오는 거지? 탈주 쳤나? 뭐 그럴 수 있거든요? 이 승리의 트린다미어 앞에서 이 패배의 아트록스가 되어버린 건가? 자, 상대를 탈주시켜서 네, 게임을 끝냈습니다. 전 타격은 그래도 시원, 뭔가 깔끔한 느낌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좀 가벼운 느낌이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나쁘지 않다 정도? 그냥 not bad. 그냥 돈 주고 쓰기에는 아쉬울 수 있지만 돈 안 받고 쓰기에는 아, 매우 좋다. 어, 이거 누구나 쓸 수 있고 기본 크로마도 너무 예쁘고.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우리 트린 유저분들이 어? 와, 라이엇 승리의 트린다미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줘야 라이엇도 아, 옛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그래. 야, 다음에는 뭐 프레스티지 트린다미어 하나 만들어줄까? 이러면서 해줄 수도 있잖아. 우리가 반응을 잘 해줘야 돼. 우리가 약간 여기서 아, 승리의 트린다미어 와, 너무너무 좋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와, 감사합니다.